자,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가시는데 제자들은 여전히 누가 크냐고 지금 이제 서로 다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그런 또 와중에서 이제 베드로 이야기가 나오죠. 사탄이 밀가부를 타려고 너를 흔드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큰 소리 치죠. 나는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내가 옥에 갇혀도 죽어도 절대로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큰 소리 치는 거죠. 그 예수님이 아니다. 네가 오늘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 하는 말씀이요. 베드로는 그래 지금 내가 주님을 위해서라면 옥에도 가고 죽음도 불사하겠다는 말이 베드로에게는 그 당시는 그게 사실일 수도 있어요. 그게 진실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막상 어려움이 닥쳤을 땐 또 다르단 말이에요. 사람들의 말이란 게 그래요. 또 사람이 그렇습니다. 아직 오지 않을 일이니까 그에 대해서 큰 소리 칩니다. 그런 일이 와도 난 이렇게 할 것이다 저렇게 할 것이다 큰 소리 치는데 막상 그 어려움이 닥치면 또 달라져요. 이게 사람이에요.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누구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보면서 배워야 돼요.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신 분 아닙니까? 근데 십자가에 못 박힐 것, 그걸 잡혀갈 걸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굉장히 온 힘을 다하여 기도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도 그래요. 무슨 의미냐면 이 영성이란 건 이건 충전되는 게 아니란 거예요. 충전되는 게. 내가 열심히 몽땅 기도했으니까 이제 그 힘이 충전이 돼갖고 이제 좀 기도하지 않아도 어려움이 닥쳤을 때 기도하지 않아도 그동안에 해왔던 것이 있으니까 그걸로 어려움도 이겨낼 것 같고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인 세계에선 충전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과 연결돼야 돼요. 그러니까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셨던 예수님도 십자가를 앞에 놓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만큼 간절하게 기도하신단 말이에요. 이 생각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베드로는 결국 예수님이 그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베드로랑 제자들은 그 자고 말았잖아요. 그 졸다가 잠자고 말아요. 나를 위해서 깨어 기도해달라고 예수님 부탁하셨지만 자고 말았거든요. 기도를 못한 거죠.
베드로가 그동안 열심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붙잡고 살아왔어도 그 중요한 순간에 깨어 있으라는 예수님 말씀을, 그 말씀 무시하고 자다가 결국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누구나 다 시험당할 수 있어요. 낙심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어요. 오랫동안 하나님 믿었으니까 우리는 그런 일 없다, 그런 거로부터 면제됐다. 천만의 말씀. 누가 면제를 받습니까? 고난도 오고 어려움도 오고 회의도 들고 또 낙심도 되고 신앙이 흔들리기도 하고, 이런 건 누구에게든 찾아와요. 누구에게든. 아무리 오랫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정말 대단해도 그런 이런 회의는 누구에게든 찾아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나 이만큼 했으니까 그것만으로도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다. 그건 진짜 무지한 것이고 그건 진짜 교만한 거죠. 그러니 언제나 깨어서 겸손하게 엎드려 은혜 구해야 되는 거예요. 나도 넘어질 수 있거든요. 나도 낙심할 수 있고 나도 실패할 수 있거든요. 누구든 그래요. 베드로가 그래요. 베드로. 베드로가 다혈질이고 막 그래서 말이 앞서고 막 이런 거 있지만 그래도 성경 쭉 우리가 봐왔지 않습니까? 베드로 대단한 사람이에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랬던 사람도 이렇게 넘어져요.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해요. 그것도 막 칼을 들이대고 위협한 거 아니잖아요. 그냥 어린 계집종에 당신도 예수 한 패거리 아니냐고 그 말만 들어도 화들짝 놀라서 막 예수님을 모른다고 막 저주까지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영성은 충전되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하나님과 접속돼 있어야 돼요. 계속해서 겸손하게 엎드려 은혜 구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야 어려움도 이겨내게 되는 것이지. 내가 그동안 오래 했으니까 이까짓 것쯤 아니에요. 그건 넘어지고 마는 거죠. 자, 예수님이 이게 베드로하고 이 말씀하시면서 이제 검 이야기를 하셔요. 그러니까 이제 준비하라 하는데 제자들은 검이 예수님 말씀을 못 알아듣고 우리에게 검이 두 자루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족하다 하시잖아요. 삼십팔 절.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예수님이 갑갑하신 것이죠. 아니다, 됐다, 그만하자 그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도 예수님을 아직도 제대로 이해를 못해요. 아직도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예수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그 골고다를 향해 가는 길, 십자가를 향해 가는 길이 힘들고 어려운데 그래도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심혈을 기울여 그게 그 훈련시켰던 제자들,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제자들만큼은 예수님을 알아주고 예수님 마음이 어떤지 이해해 줄 것 같았는데 그들마저도 이해를 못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나를 위해서 깨어 기도해달라고 하는데도 이들은 골아 떨어져요. 십자가도 참 크고 무거운 짐인데 누구에게도 이해받지 못하면서 외롭게 그 길을 걸어가는 예수님. 그래요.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올바른 길인데, 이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길이고 이게 바른 길인데, 그래도 너만큼은 날 이해해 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 사람만큼은 나를 이해해 줄 줄 알았는데 그 사람마저도 나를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신앙이요. 외롭기도 하고 고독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해요. 그렇다고 그냥 중단하고 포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붙잡고 가는 거죠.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 옹알이를 알아들으셔요. 우리 옹알이. 사람들은 그 몰라도 내 옹알이를 사람들은 못, 몰라도 하나님만큼은 알아들으시거든요. 그 하나님 붙잡고 가는 거죠. 누구도 이해해 주지 못하고 누구도 내 편에 서주지 않는다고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낙심하는 거 없이 그래도 내 옹알이를 알아들으시는 하나님 한 분 계시면 그걸로 족하다 생각하고 그 하나님 붙잡고 걸어가는 거죠. 예수님이 그렇게 걸어가셨어요. 그럼 우리도 그렇게 걸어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살아갑시다. 충전되지 않아요. 매 순간순간 하나님과 접속돼야 돼요. 그러니 매일 겸손하게 엎드려 은혜 구해야 돼요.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한 분은 아시니까 그 길 걸어가는 거죠. 그렇게 이 신앙의 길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이 이해가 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과 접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겸손하게 엎드려 은혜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내가 이만큼 많이 했으니까, 그동안 내가 한 일이 있으니까 그것만으로 충분하다는 어리석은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 은혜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셔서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게 하시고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이해받지 못하고 외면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음이 쓰리고 아프고 외롭고 고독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한 분은 알아주시니까 그 하나님 붙잡고 낙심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신앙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가정 빠짐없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정, 가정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식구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며 생업이 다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들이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성도들의 삶 속에 새날이 오게 하시고 교회 안에도 새날이 오게 하셔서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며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